당근, 숙연,
어서 오세요.
임숙연 씨.
어서 오세요.
아, 꽃 좀 찍어드려라.
이거 뭐지?
아니, 볼품 없잖아. 저기 제일 화사하잖아.
69 Camaro, put it in the drive.
호접란을 갖다 놨네 이렇게? 개업한 지 꽤 됐잖아 여기. 나 저기 지게차 공부한다고 얘기했죠?
네.
네네.
응, 이봐.
어우, 책이 막 낡았네.
응. 이제는 저거 따야지, 지게 자격증을.
자격을 진짜 따시게?
그럼 남자가 한 번 얘기했으면 여기 들어가서 강평 오빠
네.
이게 뭐지? 아,
응, 휴넷.
휴넷. 아,
응.
비번은
응. 조피디랑 좀 나가 있으라. 비번 좀 치게.
음.
원서 접수.
원서 접수
이 왜 이렇게 손에 땀이 나? 왜 이렇게 떨고 그래?
69 Camaro, put it in the drive.
기능사 여기 있어요.
가만히 있어봐. 있어. 왜 이렇게 가만? 아이씨,
안경 딱.
손이 작아. 가만히 있어. 그러면
69 Camaro, put it in the drive.
이거 깨끗한 거 맞는 거지?
학력 박사지?
학력은? 박사?
여자 후리기 박사잖아.
<laughs>
응. 가만히 있어봐. 며칠로 하지, 조피디? 7월 2일
7월 2일,
화요일날. 7월 3. 7월 3으로 합시다.
7월 3일,
응. 10시. 돈 내야 되는구나. 응? 야, 이게 참 여러 가지로 오류가 있다, 야.
136, 136,
야, 아주 글씨도 토끼똥만 해가지고.
526 114.
응? 뭐 자기가 토끼라 이거야 아주. 출력. 큰일 했어.
아, 고생하셨네.
응. 알았어.
화이팅 하세요.
알았어.
꽃길이었으면 해 우리들 새로운 시작.
어떡할라 그래? 응? 응.
현황을 봐야 되는 건가? 아니, 그거는
또 횡설수설 한다 또.
<laughs> 아니, 그거 원서 접수증 같은 거는 이거 말고 공식 원서
요 뽑았잖아. 응. 합격. 7월 3일. 응?
10시.
수요일 10시. 올 거지?
제가요?
뭘 사무실에 지켜? 올 때마다 없더만. 아주 뭐 누가 쏜살같이 바람 쐬는 건 모를 줄 알아? 나 이제 지게차 하면은, 응?
얘기하라고. 가구랑 다. 손에 땀 좀 식었어?
네, 이제 다 일 보셨으면 저도 일을 봐야 돼가지고.
꼭 저렇게 부끄러우면 딴소리를 해요, 저 사람. 이따 오후에 저기 텃밭 같이 가볼래? 아주 오늘 수고했어. 응? 예, 잘 먹고 가요. 아주 오늘 아주 애썼어.
아우, 예.
나와봐라. 어떡하냐, 저 여자.
왜요, 왜?
응?
왜?
눈으로 울잖아. 뭐냐 이거?
예?
이 뭔 차야? 응? 누가 또 겁대가리 없이 아주 내가 이래가지고 여기 팻말까지 갖다 붙였는데? 아주 이거 오늘 또 끝나보자. 응? 뭔 은박지를 이렇게 갖다 놨어?
지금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.
2000년식이야. 아주 시건방지다. 또 잡초랑 풀이 이렇게 자라났어? 응? 뭐야 이게? 완전 꼴통 됐구만 이거? 가져가라고. 에이 씨발. 에이. 아이고. 아주 이거 오늘 내가 겁대가리가 없어 인간들이. 이씨. 무서워 안 무서워?
아유.
야, 이거 주상식이 불러서 해야지. 응? 주상식이 불러야 해. 이거 나 혼자 하다 골병 든다 야. 응?
진짜 많이 나와.
이렇게, 응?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 흐리는 거 한순간이잖아. 응? 이 잡초 퍼지는 게 똑같다고. 라면 하나 먹고 하자.
네?
라면 하나 먹고 해. 응.
아, 빨간 거 안 드시네요? 그제?
에, 요즘같이 더울 때는, 응, 소주 말고 맥주.
아, 예. 아,
급하게 드시지 마시고요. 네, 숭늉 같은 방송. 숭늉이 위 건강에 도움이.
안테나를 다 폐쇄할 거예요.
둘째 갖고 싶다 그랬지?
네?
응? 둘째 갖고 싶다 안 했어?
예, 아직 계획 중에 있어요.
응, 가만히 있어봐. 내 말이죠.
저요?
응,
저는
가만히 있어. 응. 아주 이거 똘똘.
괜찮은데. 네.
오늘 이거 먹고 가봐. 가만히 있어. 이거 아무나 주는 게 아니야.
어이구. 준비했나요?
응, 일어나. 12마리. 와이프한테 전화해놔. 응? 와이프한테 전화해놔. 낮잠 자라고. 응? 낮잠을 자야 밤에 뭘 할 거 아니야. 내 그 형님 얘기했지?
누구야?
3일 못 걷던 형님.
아, 예, 예.
응. 그 형님이 이거 먹고서 지 와이프 쓰러뜨린 거 아니야? 응? 아주 그 형수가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, 응? 지 남편이 아니라고. 응? 이 봐봐. 이 다리가, 응, 이렇게,
어우, 냄새. 선생님 먼저 드실 거죠? 아, 다 드신 거예요?
응,
이거를 어떻게,
기다려봐.
아, 생으로 먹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.
응.
아,
안 먹어봤어? 그 와이프 전화하라니까 그러네.
지금 전화 안 받을 거예요.
왜?
지금 어디 나가 있어가지고.
나가 있을 때가 아닌데. 집에서 자고 있어야지. 응?
오, 비린내 장난 아니에요. 된 걸로?
응. 먹지 왜 못 먹어?
그럼 한번 보여주실래요?
이거 좀 따봐라.
어휴. 어휴. 대박. 와, 진짜 남자답게.
원샷. 응. 조피디야, 아주 수고가 많다.
뭐예요? 카푸치노?
응.
야, 지네푸치노네.
응. 마끼아또.
야, 이게 뭐라고 해야 돼요?
마끼아또잖아.
마키아토.
응. 먹어! 아유, 좋다야. 미숙이 뭐하나? 응? 양이 적어서 그러구나.
<laughs> 아니, 먹을게요.
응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.
아, 이거 캡슐로.
응.
아,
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겠지?
이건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래. 은혜를 어떻게 갚을 거야? 응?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거야? 대답 안 해!
아, 내일 대봐야 알 것 같아요, 선생님.
응.
효과는. 지금 근데 먹었는데 뭔가 후끈하네요.
응, 열이 확 오르지?
달아서.
조피디는 이런 거 어른들 할 때 아주 거들 생각 안 하더라. 옛날에 허준이 알지?
네, 그 조선시대 때.
그래.
아, 예.
그 시대에 어떻게 사람 죽고 살리고 다 했냐? 이게 무시할 수 없는 거야, 이.
아,
요 남은 거는 이 그냥 먹기가 힘들다고.
네네. 네.
이 캡슐에 넣기가 힘들어.
네.
그래서 김치라면에 넣어 먹자.
네.
와이프가 불만 표시 안 해? 응?
<laughs> 잠깐만요.
웃지 마. 뭘 그렇게 세상 경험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비실대? 응. 아주. 조피디야. 응. 아유,
냄새 안 나세요?
전혀.
아, 그래요?
응.
오. 지네 라면은 처음 먹어.
그래.
아마 이 세상 사람 중에 처음일 겁니다.
그렇진 않지.
아니, 진짜 지네 라면은 <laughs> 아무도 시도 안 하시.
끝맛이. 아.
응. 조피디 이거 완전 공주였구나. 응? 아유, 끝내준다, 야.